수야도 골반 은근히 있는데 공댕이가 없어? 날 자극해 감히? 그래서 진짜 골반은 있어요. 맞아, 나 허리, 허리가 얇아. 원래 일어나도 똑같아. 안 일어났어. 안 일어난 거야. 나 의자 앉아있잖아. 일어나도 똑같은 게 아니라 애초에 안 일어났어. 이씨. 수야님이랑 지금 시대랑 별로 차이 안 난다고? 아니야, 나는 놀토도 없는 시대에 있었어, 얘들아. 외국 일 년 갔다 왔는데 일 년 갔다 오니까 놀토가 생기고 급식실이 생기고 놀토에 학교 한 번씩 가보고 그런 추억이 있는데? 그러니까 놀토에 갈토인 줄 알고. 나 그때 친구, 친구가 안 알려줘가지고. 친구가 없는 게 아니라 안 알려준 겁니다. 아, 근데 님들 이거 있잖아요. BJ 대상 그거 후보만 올라가도 가야 돼? 근데 나 처음 가는데 솔직히 가야지 않을까? 나는 근데 이거 처음이라서 가고 싶어. 종합게임 후보인데 무조건 대상 타요일 거고 후보인데 드레스 입고 가는 거 너무 주책 아니야? 얘들아? 아, 근데 애교용도 드레스 이런 거 잘 어울리는 상이거든 솔직히? 근데 응? 나는 너무 잼민스러워가지고. 사실 이거 최대야 원본.
사람이 별로 없다고 해가지고 이제 자세한
아니 뭐 이마에 <laughs> 와, 주부리 여신 아니야 그냥?
초에 저희 가족들하든 기다려주고 믿어준 우리 가족들도 너무.
와, 이 언니는 롤만 안 했으면 진짜 참 좋았을 텐데 롤을 해가지고.
올해 게임입니다.
아, 누구야? 너 수야야?
안녕하세요.
아, 너 수야야?
아니, 안녕하세요.
어, 나 뭐, 뭐 외국인인 줄 알았다. 나 깜짝 놀랐다. 아니, 나 얘 강화 이후에 처음 봤네, 여러분들.
강화라뇨.
니 코 뗐잖아.
네.
어, 그니까 그 이후에 처음 봤지. 내가 말한 아프리카에서 옷 제일 잘 입는 애.
네? 아, 아 그때가 진짜, 아, 왜, 왜, 그, 돌려요.
내가 어제 얘기했다, 이거. 어, 어. 아니, 아니야. 진짜 얘 옷 잘 입어요, 여러분들.
아니에요.
그래, 뭐 어떻게 지내?
저요? 저 그냥 롤하고 지내죠.
음. 알아서 써라. 아, 알아서 써.
네.
가지.
아니, 오빠 롤 왜 이렇게 못해요?
라인이 어디신데요?
저 서포터죠?
아니, 아니, 나 몰랐는데, 여러분들. 서포트하는 애들이 씨에스 못 먹어서 서포트 한다더만.
아니죠. 그럼 오빠도 서포터야죠. 원래 나이 많고 그 씨에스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거. 나잖아.
아니, 근데 뭐 외국에 입양 보내는 분 같아.
그치 그치. 내 딸이야, 내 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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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옆에 그 무슨 견종이에요? 푸들이에요?
<laughs>
내 딸, 아, 푸들 푸들. 푸들. 제 딸 어때요?
어, 어, 그, 어, 딸 맞아요?
잘 컸죠? 네, 제 딸이에요.
아니에요.
제 딸이에요.
아니, 어, 아빠를 닮았나?
아빠를 많이 닮았어.
어, 그러니까.
원래 딸이 이쁘려면 아빠를 닮아야 되거든.
그러니까요. 아빠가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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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만해. 나도 해.
선 넘을 뻔했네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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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수야야, 상현이 오늘 다른 여자랑 데이트한 거 봤냐? 이건 아니지 않냐? 수야를 두고. 네, 공공재 권상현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진짜 얘들아, 나 벌써 어른 됐다. 나 이 방송하는 사 년 동안 너무 어른 됐어, 얼굴이. 완전 애기지? 어, 야, 잠깐만. 근데 이거 술 먹, 술 나오는, 술 먹는 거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물 마신 거예요? 아니야, 코 차이 있어. 잘 봐봐. 다르잖아. 똑같아, 똑같아. 안녕하세요. 와, 말투 봐. 와, 아, 말투 역겨워. 역겨워서 못 보겠어요, 이거는. 와, 나는 이제 타친대 때문에 이제 여러 비제이들한테도 알려져 있지만 저는 잠을 진짜 오래 자요. 안 물어봤다고? 어쩌라고! 방송이 안 물어본 거 얘기하는 게 방송이야 이 새끼야. 물어보, 물어보는 것만 하면은 방송이 되겠냐? 너, 너, 나 안 해. 나 그 물어보는 것만 대답할래 나. 물어봐. 밥 먹었어요. 밥 뭐 먹었냐면 밥 뭐 먹었는지 안 물어봤으니까 말 안 할래요. 왜 마스터 못 찍었냐면은 저는 찬성을 했거든요. 제가 마스터 가는데 저는 찬성을 했는데 저희 팀이 반대했어요. 저희 팀이 반대해서 못 갔어요. 단즈가 그린 수야 뭐야? 헐! 완전 귀엽다. 오 귀여워. 저 같아요 여러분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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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 이 돼지 설마 나는 상윤이야? 아닌데 내가 아는 나는 상... 아! 나는 상윤이 옷에 갇혀있는 거구나. 아니 나 단즈님 그리기 갈게요. 내가 근데 지금 마우스밖에 없어서 마우스로 그려야 돼. 나중에 열심히 할게. 자, 일 축하해요. 저는 생일 축하 못 받았지만 카톡 안 읽씹도 당했지만.
수야 하는 거 그거 빨리 잡을게. 답장할게. 집착하지 마. 카톡 뭔지 얘기해도 되나?
근데 기억 안 나는데 나 뭐라고 보냈지?
나 그 동굴 갔을 동굴 갔을 때 연락 와가지고 뭐라고 연락 왔냐면 K 방송 이십 년째 구독 중인데 방송 못 키는 거 슬프네요. 빨리 방송 켜주세요. 좀 멘탈이 나가 있을 때 그때 동굴 들어갔을 때 카톡 와서 고맙더라고요.
<laughs>
그래서 좀 의외라고 생각했어.
방금 읽으셨네요.
수야 씨 이렇게 착했나?
삼십 초 전까진 일 있던데.
방금 읽으셨네요. <laughs> 힘이 내야 되기 때문에.
케이씨는 나이도 많은데 내, 내가 깝치는 거 받아줘서 좋아.
음, 음성 지원돼.
아, 왜 나 봐? 나 보지 마. 나 보지 마.
오, 머리 색깔 뭐임? 머리 색깔 진짜 이쁘다. 오, 우,
오. 오.
따봉 존나 하고 있노. <laughs> 아,
오. 아, 왜 나 캠타 안 함? 왜 캠타?
이겼어.
오.
<laughs>
아니, 나는 일진상은 아니야.
아니, 뭐 하는데 혼자. 수야만 오면 좋아한다고? 아, 착하잖아.
뭐 있다.
섹시 댄스.
아, 나이스!
축하드리고요. 예.
나 진짜 생일, 인생에 서본 적이 없는데, 섹시 댄스를. 애초에 섹시하지 않은데. 어? 나 롤 하러 가야 돼, 이제. 나 롤 하러 오래. 나 롤 하러 가야 돼, 이제.
어, 롤하러 좀 꺼져 제발. 제발 롤하러 가.